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 우프 선생이에요. 자, 중학교 이 학년 수학 확률 열세 번째 문제 볼까요? 맹구와 칠뜨기를 포함하여 다섯 명. 포함했어요. 아까 맹구 칠뜨기 왜 세 명이 더 있는 거야? 다 같이 다섯 명. 학생이 오는 순서대로 한 줄로 서서 버스를 기다린다고 할 때 맹구와 칠뜨기가 떨어져 서게 될 확률 이랬죠. 먼저 전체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봅시다. 자, 다섯 명이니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 쓸 수 있는 자리 번호로 우리가 매겼다고 생각해봐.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사 번 자리, 오 번 자리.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버스가 오는 거예요. 여기 버스가. 그래서 버스가 여기서 이렇게 와서 끼익 서갖고 이제 사람 태워서 가겠죠. 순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일 번 자리 올 수 있는 사람은 다섯 명 중에 한 명, 다섯 가지가 되겠죠. 이 번 자리 올 수 있는 사람은 거기서 한 명을 빼야지 서 있는 사람 네 명이 올 수 있죠. 그 다음 삼 번 자리는 요 두 명 빼니까 세 명이 올 수 있고, 그런 식으로 따지면 두 명, 한 명. 뒤에 다, 다 곱해버리면 됩니다. 이거 다 곱하면 백이십이지. 이런 걸 줄여서 우리가 오 팩토리아 그런다. 오 팩토리아 백이십. 오 팩토리아는 오부터 일까지 다 곱한 거야. 삼 팩토리아다 그러면 삼, 이, 일. 요거야. 사 팩토리아다 그러면 사부터 시작해서 삼, 이, 일까지, 일까지. 그러니까 요건 육이 되고 요건 이십사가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다섯 명 막 줄 설 수 있는 방법은 오 팩토리아 이렇게 외우면 아주 쉽죠. 자, 백이십까지야, 전체는. 근데 맹구와 칠뜨기가 떨어져서, 그러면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오 자리 위치가 있다 그러면 여기 맹구가 오면 그 옆에 칠뜨기는 못 와요. 여기 칠뜨기가 올 수 있거나, 만약 여기도 칠뜨기가 못 오면 여기 오거나, 이런 식으로 따지려면 경우가 많아갖고 굉장히 헷갈리거든. 그래서 이 경우는 항상 이렇게 하세요. 맹구와 칠뜨기가 이웃해서 같이 쓰는 경우, 바로 옆에 쓴 거야. 이걸 이웃했다 그러죠. 옆에 쓴 경우. 자, 이 경우를 구해서 전체에서 빼면 돼. 그럼 맹구와 칠뜨기를 같이 쓰는 경우는 맹구하고 칠뜨기를 한 사람처럼 취급하세요. 한 사람, 한 덩어리로. 항상 같이 다녀야 되니까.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었지만 맹구 칠뜨기를 한 사람으로 묶어버리면 이게 한 사람 되면 둘, 셋, 넷, 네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럼 네 사람을 막 줄 세우는 방법은 아까 했지? 사 팩토리아 스물네 가지가 있는 거야.
근데 맹구가 먼저 오고 칠뜨기가 쓸 수도 있고 칠뜨기가 먼저 오고 맹구가 쓸 수도 있겠죠. 순서가. 이건 순서가 중요한 거니까, 그죠? 자, 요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것도 역시 스물네 가지야. 그래서 어, 요거는 사 팩토리하고 곱하기 이 둘을 서로 바꿀 수 있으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 팩토리인데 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사십여덟 가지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봐봐. 같이 설 확률. 바로 옆에 같이, 아, 설 확률보다 경우수를 먼저 하자. 이거는 전체 백이십 가지에서, 아, 경우, 요거는 지금 사십팔 가지 했지. 사십팔 가지고, 어, 이렇게 떨어져 서는 경우. 자, 떨어져 서는 경우 수는 전체 백이십 개에서요, 같이 쓰는 거 빼버리면 될 거 아니야. 같이 쓰는 거 아니면 나머지는 다 떨어져 있는 걸 거 아니야. 그래서 빼니까 칠십이 나오지? 이렇게 구하는 게 좋다, 그 얘기야. 왜냐면 같이 묶어서 요, 하는 게 요게 계산하기가 좋거든. 떨어진 거 일일이 다 하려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떨어진 거 이거, 이거를 계산할 때는 전체에서 같이 쓰는 경우를 빼버려. 자, 어쨌든 이거죠. 따라서 확률은 어떻게 되나? 전체 백이십 가지 중에서 떨어져 쓰는 게 칠십이가 되겠죠. 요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오분의 삼 되지? 이십사로 나눠버리면, 그죠? 그래서 약분하면 오분의 삼. 요게 답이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